주님 안에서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바울이 로마를 가기로 작정을 하고 그리고 예, 로마에 가기 위하여 예루살렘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이십이 장부터 시작된 바울의 재판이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고 그리고 결국은 네, 이렇게 로마로 가게 되는 이런 장면을 오늘 기록하고 있는데요. 로마로 가기 위한 바울의 마음과 소망이 사도행전 십구 장 이십일 절부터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이 로마를 향한 바울의 소망은 사실 로마, 바울의 것만은 아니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사도행전 이십삼 장 십일 절에서 바울에게 예루살렘에서 복음을 전한 것 같이 로마에 가서도 복음을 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이 말씀에 순종하며 로마로 가기로 작정하는데요. 근데 로마로 가는 방법 또한 어떻게 로마로 갈 것인지에 대해서는 바울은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나아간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일일이 배편을 결정하고 또 어떻게 갈 방법을 선택하며 그 자기의 방식대로 준비한 대로 로마에 가는 것이 아니라 로마에 가는 방법은 바로 죄수가 되고 또한 그 이후로부터는 하나님께서 이 모든 재판의 과정과 또한 그 항해 일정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바울이 예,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고 일 차, 이 차, 삼 차에 걸쳐서 전도여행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그가 가서 한 것이란 사실 복음을 전하는 것, 예수는 그리스도요 부활하신 하나님의 아들이라는 것을 증거하는 것뿐인데 결국 이것이 빌미가 되어 많은 유대인들에게 고발을 당하고 또한 결박당하여 결국은 붙잡힌 신세가 되고 맙니다. 복음을 전하다가 사실 그때 물론 그때 그때마다 하나님께서 베푸시고 역사하시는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경험하지만 자기 나름대로는 세우는 목표가 있고 뜻이 있거든요. 바울도 맨 처음에는 아시아로 가기로 하나님 앞에 간구하며 기도하며 또한 그렇게 준비했는데 하나님께서 그의 길을 바꾸어 놓으십니다. 그래서 아시아로 가지 아니하고 결국은 서쪽인 마게도니아로 가게 되는데, 마치 우리가 인생을 살면서 내 나름대로 목표를 세워놓지만 그 목표대로 우리가 이루며 살아가는 사람이 거의 흔치 않다라는 것이죠. 또 목표를 향해 갈 때 우리는 반드시 네, 우리가 원하는 길이 있는데 남들보다는 조금 더 빠른 길로 가고 싶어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도 역시 네, 바울의 일행이 배를 타고 가는데 그 여정이 쉽지만은 않습니다. 풍랑을 만나고 거친 항해를 하다 보니 네, 원하는 길로 가지 못하고 네, 그 작정된 목표대로 항해대로 가지 못하고 오히려 다른 방법으로 혹은 또 우회해서 혹은 더디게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네, 여러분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인생의 목표는 과연 어떻습니까? 내 인생의 목표가 빨리빨리 내가 원하는 대로 다 순적하게 이루어지는가요? 대부분 다 우리의 인생의 목표가 원하는 일들이 예, 제때제때 혹은 또 내가 원하는 것처럼 빠른 지름길로 예, 그것을 이루어지는 경우가 거의 없습니다. 바울의 인생의 목표는 바로 무언가를 빨리 이루거나 아니면 쉽게 이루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내게 주신 목표를 내가 온전히 이루는 것이, 이것이 바로 바울의 인생의 목표였다라는 사실인 것이죠. 바울이 로마서 십사 장 팔 절에서 고백하기를 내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살아 죽으나 다 주의 것이라고 고백하고 있습니다. 인생의 목표를 네, 사나 죽으나 나는 주의 것이라는 이 믿음의 고백으로 살아가는, 그래서 바울은 그래서 언제나 주님께서 이끄시는 대로 순종하며 나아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이 작정된 항해라는 이 어떤 주제의 말씀에서 저는 이 항해를 인생으로 보았습니다. 작정된 인생, 하나님께서 계획하시고 하나님께서 이끌어 가시는 인생은 과연 어떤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이어야 되는가? 첫 번째는 바로 순종하는 인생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네, 많은 것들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내가 많은 것들을 추구한다고 해서 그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은 아닌 경우가 많습니다. 물론 어떤 사람이 예, 자기의 이상형을 만나고 그 이상형과 함께 예, 살아가는 것, 그걸 꿈꾸며 혹은 또 그걸 기대하지만 자기의 이상형을 만나서 예, 그렇게 살아가는 사람이 과연 얼마나 될까요? 흔치 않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부자가 되기를 원하고 또한 잘 살아가기 원하지만 자기가 원하는 대로 부자가 되어 잘 살아가는 사람을 역시 만나기도 흔치 않습니다. 이사야서 육십사 장에서 하나님은 토기장이요 우리는 진흙이다 라고 고백합니다. 여러분, 진흙이 자기가 원하는 그릇대로 될 수 있을까요?
토기장이가 빚어놓은 대로 그 그릇이 쓰임받는다라는 사실이죠. 그런데 우리는 내가 어떤 그릇이 될까라는 것을 생각하며 또한 그것을 바라고 있는 경우가 많다는 것입니다. 창세기에서 요셉을 한번 우리가 생각해 본다면 하나님께서 그에게 꿈을 보여주시고 또한 그 꿈을 이루게 해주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그러나 그 꿈과는 완전히 정반대의 길을 가고 있는 요셉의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형들에게 미움을 받고 노예로 팔려갑니다. 또 죄수가 되어 억울한 누명을 쓰고 옥에 갇히게 됩니다. 그렇게 보낸 세월이 십삼 년이 넘습니다. 언제쯤 그리고 얼마나 기다려야 하나님께서는 자기의 꿈을 이뤄주실까 라는 것을 생각할 때 하나님께서 이 요셉을 갑자기 감옥에서 꺼내어 애굽의 총리로 삼아주십니다. 물론 우리가 봤을 때는 하나님의 보여주신 그 꿈을 이루어지는데 오랜 세월이 걸리고 혹은 인간의 방법으로는 생각으로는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과정을 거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또한 그 일을 통하여 하나님께서는 이 요셉을 서른 살에 애굽의 총리가 되게 하신 것을 보게 됩니다. 어쩌면 우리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우리의 하나님의 응답을 기다리지만 우리가 언제까지 기다려야 할지 알 수 없을 때가, 답답할 때가 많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인생에서 가장 네, 느린 것 같지만 그것이 바로 작정된 하나님의 뜻대로만 우리가 순종할 수 있다면 그것이 가장 빠른 길이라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어떤 분이 이런 말을 했다고 그러는데, 인생의 전반부는 자기 멋대로 살다가 인생의 후반부는 자기 멋대로 살던 것을 수습하다가 결국은 끝이 난다 라고 이렇게 얘기했다고 합니다. 우리가 내 방법대로 하는 것이 가장 빠른 것 같고 또한 그것이 가장 나은 것 같지만 아니요. 하나님께 순종함으로 하나님께서 정해놓은 뜻을 따라 순종하며 나아가는 것이 가장 지혜롭고 가장 빠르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고, 오늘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우리가 믿음으로 순종하며 그리고 그 순종을 통하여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갈 수 있는 복된 성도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또한 작정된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사람은 바로 네, 하나님 앞에 또한 사람들 앞에도 인정받는 그런 신뢰받는 인격을 갖추는 사람이라는 것을 깨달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 바울이 탄 배가 네, 큰 풍랑을 만나고 그리고 어려움을 겪게 됩니다. 그런데 그 상황 속에서 바울이 네, 그 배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잘 이끌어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실 바울은 뱃사람도 아닙니다. 그는 또한 바닷길에 대한 전문가도 아닙니다. 그러나 바울에게 이렇듯 많은 사람들이 그의 말을 의지하며 또한 그의 말에 순종하고 있는 이유는 과연 뭘까요? 바울이 갖고 있는 어떤 내 능력 혹은 더 더불어서 그와 가지고 있는 인격에 많은 사람들이 감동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 삼 절에 보면 네, 이튿날 시돈에 대니 율리오가 바울을 친절히 대하여 친구들에게 가서 대접받기를 허락하더라 라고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여기에 네, 율리오는 바로 이 백, 어, 백부장으로 이 바울과 그리고 그와 함께 있는 사람들을 데리고 로마로 데려가고 있는 책임자입니다. 그런데 배가 시돈이라는 곳에 정착하자 이 율리오라는 백부장이 바울에게 선한 마음을 대하며 가서 친구들과 같이 함께 시간을 보내고 오라 라고 이렇게 예, 권면해 주었다는 겁니다. 여러분, 바울이 누구입니까? 죄수입니다. 로마로 가고 있는 죄수예요. 그런데 그런 죄수를 풀어주며 예, 그에 가서 친구들과 같이 함께 시간을 보내고 대접받기를, 예, 대접을 받고 오라 라고 이렇게 했다는 겁니다. 사실 말은 쉽지만 상식적으로는 벗어나는 일입니다. 먼저 죄수를 풀어준다는 것은 이거는 네, 조금 어쩌면은 지나친 어떠한 예, 행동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당시에 죄수가 풀려, 풀려나가거나 아니면 그 죄수가 혹시 나가서 어떤 잘못을 대하면 그 모든 죄값을 다 책임자가 져야 합니다. 사도행전 십일 장에서도 보면 바울과 실라가 감옥에서 기도했더니 네, 밤중에 지진이 나고 옥구가 열리고 문이 열리자 죄수들이 다 도망가기 시작합니다. 이것을 한 나중에 한 간수장이요 스스로 자결하려고 합니다. 그때 바울과 실라가 감옥 안에서 말하지 않습니까? 네 몸을 상하게 하지 말라. 우리가 다 여기 있다. 당시에 그 문화나 아니면 그런 어떤 풍습이 바로 그 안에서 어, 보여주고 있는 건데, 죄수가 도망가면은요 간수장이 그 책임을 져야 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 로마의 백부장은 이런 사실을 알고도 바울을 풀어주며 그리고 바울에게 친절히 대하며 그들 가운데 대접받고 오라고 그를 내보내줍니다. 백부장이 바울에게 이렇게 할 수 있었던 이유는 뭘까요? 바로 바울의 인격과 또한 바울의 말씀을, 어, 삶을 통하여 그를 충분히 믿게 되었기 때문이라는 사실입니다. 지금 바울과 함께 있는 또한 사람들을 보면 또 그 사람을 또 알 수가 있는데, 이절에 있는 말씀 가운데 보면 네, 데살로니가 사람 아리스다고라라는 사람이 바울과 함께 항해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러분, 여기서 그냥 내가 바울과 함께 가겠습니다라고 말한다고 그 배에 탈 수 있는 게 아닙니다. 이 아리스다고는 에베소에서 만난 사람인데, 에베소에서 많은 사람들이 네, 이 바울에게 돌을 던지며 죽이려 할 때 바울을 보호해 주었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또 로마에 올라갔을 때 골로새서 사 장에 보니까 예, 이 아리스다고의 이름이 등장하는데 로마에 있을 때 감옥에 함께 갇혔던 사람이기도 합니다. 이 아리스다고가 예, 스스로 바울의 종이 되어 바울과 함께 배를 타고 로마로 가고 있는 겁니다. 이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바울에게 자기의 인생을 걸고 또한 작정된 그런 인생을 살고 있는가? 바울을 통하여 깨닫게 된 하나님의 귀한 말씀의 은혜뿐만 아니라 바울의 삶을 통하여 그가 감동을 받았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바울이 갖고 있는 어떤 영적인 능력과 그리고 바울이 갖고 있던 어떤 카리스마가 아니라 바울에게서 바울을 통해서 깨닫게 된 알게 된 하나님에 대하여 신뢰하며 또한 바울이 보여준 인격의 모습을 통하여 바울을 철저하게 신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스스로 자처하여 바울의 종이 되고 바울과 함께 그 배에 올라 로마로 가게 되고 로마에서도 감옥에 함께 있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저는 바울이요, 이렇듯 많은 사람들 가운데 감동과 또한 이런 귀한 하나님의 능력을 나타낼 수 있었던 것은 물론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로 하나님의 귀한 능력을 나타내는 그러한 사도였지만 더불어 동시에 그에게 나타나는 그의 품격, 그의 인격과 그의 품격이 바로 이 바울의 사역 가운데 귀하게 역사했다는 사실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오늘 특별히 로마를 향해 나아가고 있는 바울의 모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데, 이 모습 속에서 작정된 인생의 모습과 또한 작정된 인생을 살아가고자 하는 사람들의 모습이 오늘 본문에서 예, 드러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먼저 우리가 작정된 인생과 또한 삶을 살아가는 성도는 첫 번째는 먼저 하나님께 순종하는 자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리고 또한 더불어 하나님께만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도 신뢰받는 인격을 가지고 살아가는 것이, 이것이 바로 우리가 가야 할 길임을 다시 한번 깨닫고 하나님께 오늘도 믿음으로 순종하며 또한 인정받는, 신뢰받는 그러한 인격과 삶을 통하여 많은 사람들 가운데 하나님을 알게 하며 바른 길을 가게 하는 그런 성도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